있어?
벤이 화물칸에 있는 것 같아요.
뭐라고?
어, 여기도 없어.
그럼 남은 차에 탔군.
빨리 쫓아가야 돼.
찾았다. 로보 부스터!
이 차는 어디로 가는 거지? 누가 좀 도와줘. 너무 무서워.
벤!
렉스 목소리야. 날 구하러 온 거야. 벤, 우리가 왔어. 아저씨, 잠깐 세워주세요.
왜? 무슨 일이야?
벤이 화물칸에 타고 있어요.
잠깐만 기다려. 금방 꺼내줄게.
얘가 왜 화물칸에 있는 거야?
살았다!
벤, 괜찮아? 어? 벤, 화물차에는 왜 들어간 거야?
어, 어, 그, 그게, 그게 티켓을 잃어버렸어. 어,
뭐라고?
미안해. 너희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티켓을 찾으러 화물차에 들어갔던 거야. 설마 이제 나랑 안 놀아줄 건 아니지?
벤, 정말 실망했어. 오늘부터 우리는 우리는 그래도 좋은 친구지.
어,
<laughs> 그깟 티켓 때문에 너랑 안 놀 리가 없잖아.
너희 정말이지? 진짜 고마워. 그래도 잃어버린 티켓은 너무 아깝다. 어, 어,
자,
어, 티켓이다!
티켓이다!
공연팀에서 우리에게 공연에 오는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달라고 부탁하면서 초청장을 몇 장 줬거든. 자, 너희들 줄게.
<laughs> 고고다이노 최고!
고고다이노 최고야!
<laughs>
<laughs>